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어, 하버마스 담론윤리와 관련돼 가지고 어, 중요한 선지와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언어 능력과 행위 능력을 가지는 모든 주체 중에서 전문가만 담론에 참여할 수 있다. 이거 틀렸죠. 어떤 단어가 틀렸죠? 그렇지. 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모든 인간들이 다 전문가, 아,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담론에 참여할 수가 있다라고 보죠. 자, 그렇다고 해서 전문가를 배제시키는 것도 아니죠, 여러분들. 그런 것도 정리를 해야 되고. 자, 이 번 어떤 주장에 대해서도 문제 제기할 수 있다. 자, 비판을 강조했습니다. 비판적인 능력, 그 다음에 자유롭게 문제 제기할 수 있다라는 거 강조했다라는 거. 자, 어떤 주장이라도 담론 주제로 붙여질 수 있다. 자, 주제가 특정 주제에 한정시키지 않는다라는 것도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죠. 자, 사 번 여러분들 요거를 알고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풀 수가 있습니다. 왠지 공적인 일을 얘기를 할 때는 개인적인 욕구나 원하는 바 희망사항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잖아. 그런데 해도 돼. 어, 해도 돼. 어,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무, 물론 개인적인 욕구나 바라는 대로 다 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얘기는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오 번 공론장에서는 정치적인 공론만 다뤄야 돼? 아니지. 어, 선생님이 설명도 했지만 어, 이론 설명할 때도 했지만 주제는 다양하다라는 거. 그죠? 자, 육 번 의사소통적 합리성이란 상호 간의 논증적인 토론 과정을 거쳐 보편적인 합의에 도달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아, 의사소통적인 이성, 즉 의사소통적인 합리성을 이런 능력을 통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그렇지, 담론을 통해서 한마디로 합의에 어, 도달할 수 있다라는 거고, 사람들 간의 논증. 자, 논증의 뜻이 뭐죠? 그렇지, 논리적인 논리적인 어, 증거를 제시하고 근거를 제시함으로써 우리가 자신의 주장을 얘기할 수, 얘기하는 것을 논증적인 토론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죠? 자, 이상적인 담화 상황이란 뭐죠? 그렇지, 자유롭게 평등하게 제시할 수 있고 진실성을 가지고 발화할, 발언할 수 있는 상황을 얘기한다. 그죠? 의사소통적인 합리성이 발휘되는 상황. 자, 공론장이 뭐죠? 공적인 문제에 대해서 토론하는 장을 공론장이라고 하는 거죠. 자, 중요한 내용이 여기서부터 나오죠. 그죠? 타당한 규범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규범이 보편 타당하려면 다수의 동의. 자, 왠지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아니죠. 모든 사람의 동의, 즉 만장일치여야 된다라는 거지. 그죠? 이게 무슨 원칙이지? 그렇지. 실천적 담론의 원칙이죠. 자, 다수결이 아니라 만장일치라는 거 여러분들 정리를 해야 되고, 또 비슷한 논조죠. 어떤 규범이 타당하려면 지켜야 될 두 번째 원칙이 뭐였죠? 그치? 그런 규범을 지켰을 때 생겨날 수 있는 결과를 고려하고 부작용도 수용 가능한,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규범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보편화 원칙이고, 또 나오죠. 자, 타당한 규범의 준수로 인한 결과 부작용을 의무로 받아들여야 된다. 어, 왠지 왜? 어, 결과를, 결과 부작용이 그렇지 수용 가능한 정도라는 거 우리가 알고 그거를 인지를 하고 그렇지 예측하고 그래서 받아들이고 합의를 했잖아. 그러면 의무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죠. 또 나오죠. 어떤 규범. 자, 여러분들 여기 봐라. 자, 이게 비슷한, 어, 비슷한 내용을 계속 묻고 있잖아. 그지? 어, 타당한 규범과 관련돼 가지고 지켜야 될 두 가지 원칙, 실천적 담론의 원칙, 보편화 원칙 두 가지 내용이라는 거. 첫 번째 뭐죠? 이제 모든 사람이 동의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뭐지? 그런 준수로 인해 가지고 생겨나는 어, 결과도 고려해야 된다는 거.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돼, 충족해야지 타당한 규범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죠? 자, 즉 모든 사람이 동의하는 규범이어야 된다라는 거. 그죠? 자, 십삼 번 주관적인 견해를 배제시킨 후에 공론장에 참여해야 된다. 어때요, 여러분들? 공론장에서 우리 개인적인 욕구나 개인적인 바람 얘기할 수 있다 그랬지? 그지? 개인적인 욕구나 희망사항 표현은 할 수 있어. 그래서 배제시킨 이후에 참여해야 된다라는 말이 틀린 거야. 주관적인 견해 표현할 수 있어. 그런데 뭐야? 그런 공론장에서 담론을 통해서, 사람들 간의 담론을 통해서 그런 나의 주관적인 이해를 어, 극복해야 된다라는 거죠. 일단 얘기는 할 수 있는데 너무 이기, 주관적인 이해가 뭐지? 그렇지, 이기적인 바람인 거지. 이기적인, 어, 이기적인 욕구를 극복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얘기하지 말라는 건 얘기는 할 수 있어. 얘기는 할 수 있는데 그런 토론과 공론장에서 논리적인 논박을 통해서 극복 가능, 극복할, 극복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같은 말이 아니 십삼 번, 십사 번이 비슷한 말인 것 같은데, 그렇지, 주관적 견해를 배제시키고 공론장에 참여하라는 건 아니지만 그런 공론장을 통해 가지고 주관적인 이해, 어, 내 이익만 생각하려고 하는 그런 이기적인 욕구는 극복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십오 번 합리적인 의사소통 과정을 거쳐 도출된 규범만이 정, 아, 이런 게 여러분들 고급스러운 겁니다. 자, 합리적인 규범이 정당해지려면 어떻게 돼? 타당한 규범이 지켜야 돼. 지켜야, 어, 타당한 규범이 되려면, 보편 타당한 규범이 되려면은, 그지?
의사소통적인 과정, 합리적인 의사소통 과정을 거쳐야지 정당해진다라고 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게 온 거야. 규범은 언제, 규범의 정당성은 무엇을 통해서 확보되는 거야? 그치? 합리적인 의사소통 과정을 거쳤느냐. 여기서, 여기에 따르는 거죠. 자, 십육 번. 타당한 규범 준수로 인해 불이익을 받더라도 의무를 받아들이고 수용해야 된다. 이게 뭐였죠? 그렇지. 이게 보편한 원칙이었지. 타당한 규범이 지켜야 될 두 가지 조건, 두 가지 원칙. 그죠? 결과를 고려해야 된다. 어, 이런 건 이제 쉽죠. 공론장에서 어, 말할 수 있으면 다 참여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잖아. 그지? 상대의 이해 여부와 상관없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아, 이거 굉장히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알아야 돼. 왜 틀렸어? 어, 담화 조건 네 가지 있잖아. 첫 번째 진리성, 두, 두 번째 진실성, 그 다음에 세 번째 이해 가능한 말을 해야 되는 거지. 이해 가능한 말. 네 번째 뭐죠? 정당한 말. 그치? 이해 여부와 상관없이가 아니죠. 이거죠. 자신의 개인적인 욕구와 희망을 이해 가능한 말로 표현해야 된다. 자, 합의된 결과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다시 공론화할 수 있다. 여러분들 됩니까? 어, 부작용이 있더라도 의무로 받아들이고 수용해야 되지만, 그지? 어, 합의된 결과에 대해서 불이익이 너무 크, 크다면 다시 재공론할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해야 됩니다. 자, 보편적인 규범은 합의 당사자들의, 자, 여러분들 이거 봐라. 보편적인 규범은 합의 당사자들의 선호를 반영한 요런 표현을 여러분들 기억을 해야 됩니다. 산물이다. 상호 주관적인 산물이다. 조금 어렵죠, 여러분들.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토론 과정에서 사람들이 확인한 공통된, 어, 공통된 의견이란 뜻이야. 공통된 의견을 뭐로 삼을 수 있다? 그렇지, 이거를 보편적인 규범으로 삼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뭐라고 표현하는 거야? 그런 점에서 상호 주관적인 산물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어, 이런 보편적인 규범을 사람들 간의 공통된 의견인, 즉 상호 주관적인 산물이라고 표현하는 건 하버마스의 특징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하세요. 상호 주관적인 산물이다. 어, 토론을 통해서 나온 담화를, 담론을 통해서 우리가 산출해낸 산물이다 라는 거. 자, 어, 하버마스 공리주의 둘 다 결과를 고려한다라는 거. 그죠? 하버마스는 보편적인 어, 규범을 따랐을 때 나올 수 있는 그런 불이익이나 부작용까지도 고려하고 수용 가능한 규범해야 된다라고 어떤 원칙에서 얘기했다? 그렇지. 보편한 원칙에서 얘기를 했죠. 자, 셋의 공통점이 하버마스, 칸트, 공리주의. 요거 수완 지문을 선생님이 조금 응용을 해봤는데, 행위 도덕성을 판단할 수 있는 보편타당한 객관적인 원리 존재한다. 자, 보편타당하고 객관적인 누구나 따라야 될 그런 규범. 하버마스는 뭡니까? 그렇지. 담론을 통해서 산출해낼 수 있다고 봤고, 칸트는 뭡니까? 정언명령이고, 공리주의는 뭡니까? 그렇지. 최다체행이죠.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유용성의 원리를 각각 보편타당한 객관적인 원리로 삼고 있는 거죠. 하버마스. 자, 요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지. 하버마스는 보편적인 규범이 뭐야? 산물이야. 토론을 통해서 끄집어낸 합의의 산물인 거지. 사람들이 자, 무엇이 보편적인 규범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토론했고 그 결과 나온 것이 바로 보편적인 규범이라고 본 반면에 칸트는 아닌 거지. 칸트는 합의에서 생겨난 게 아니야. 그럼 뭐야? 원래 있는 거야. 원래. 어, 원래 실제하는 거야. 칸트가 생각하는 도덕법칙. 인간이 따라야 될 보편적인 도덕법칙은 원래 있어. 그죠? 그걸 뭘 통해서 알 수 있어? 실천이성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지. 그지? 합의에서 생겨난 게 아니야. 얘는 뭐야? 합의의 산물이야. 차이점이지? 요런 것들이 나오면 대박인 거죠, 여러분들. 그죠? 자, 칸트. 보편적 규범은 합의와 무관하게 객관적이고 절대적으로 존재하는 것이다. 요겁니다, 여러분들. 합의의 산물이 아니라고 보는 거. 자, 자, 올해 유월 모의고사였습니다. 자, 화자의 의사소통 의도에는 다음 사항들이 포함되어야 된다. 화자가 청자 사이에 정당한 것으로 인정된 상호관계에 성립하도록 규범적 맥락에 따라서 올바른 의사소통 행위를 수행해야 된다. 자, 둘째, 화자가 자신의 지식을 청자가 받아들이며 공유하도록 참된 진술을 하는 것이다. 좋은 말이죠. 어, 청자가 믿도록 어, 진실되게 표현해야 된다. 자, 하버마스죠. 구월에서는 안 나왔는데 유월에서는 나왔어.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죠? 어, 화자가 자신의 청자 사이에 정당한 것으로 인정되는 상호관계가 어, 인정된 상호관계가 성립하도록 규범적 맥락에 따라서 어, 올바른 의사소통 행위가 수행되어야 된다. 어, 지문 자체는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네요. 그죠? 자, 상호 이해를 지향해야 된다. 이게 담화 조건의 몇 번째? 진리성, 진실성, 이해 가능성, 정당성. 그죠? 어, 이해 가능한 말을 해야 된다. 자, 오류 가능성이 있는 주장도 담론에 붙일 수 있다. 자, 이게 뭡니까? 그렇지. 개인적인 욕구와 욕망 표현할 수 있다고 봤죠. 욕구와 희망을 얘기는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야. 내 생각은 이렇다고. 그러니까 오류 가능한 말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 알아야 되겠죠. 자, 디귿바 발화 내용이 참되다면, 자, 발화 내용이 참돼야 되는 거는 뭐야? 그렇지. 진리성과 관련된 거죠. 그런데 진리성만 충족된다고 다른 거는 다 괜찮아? 아니지. 진리성, 진실성, 이해가능성, 정당성 이거 다 돼야 되는 거잖아. 그지? 참되다고 해서 다른 것들 다 허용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 자, 규범의 타당성은 참여자 대다수의 동의가 아니라 만장일치였죠. 자, 요거와 관련돼 가지고 원칙이 뭐였죠? 그렇지, 실천적 담론의 원칙이었죠. 고로 답은 기역, 니은 일 번이었다 라는 거. 자, 하버마스가 여러분들 요게 얼굴이죠. 하버마스가 사실 입 주변이 사실 선천적으로 약간 기형이 있으시대요. 그죠? 근데 뭐야? 담론 윤리의 그런 상징적인 인물이 하버마스가 될 수 있는 거는 이런 신체적인 그런 어려움도 극복하고 적극적으로 토론하고 의사소통을 강조하는 그런 태도에 있지 않을까, 그냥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적절하지 않은 거네. 자, 규범이 타당하려면, 자, 규범이 타당하려면 첫 번째 원칙이 뭐였죠? 그치? 만장일치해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결과를 고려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만장일치여야 된다라는 게 뭐죠? 그죠? 실천적 담론의 원칙이었고, 그 다음에 어, 실천적 담, 모든 사람이 따랐을 때 나올 수 있는 그런 결과 고려해야 된다. 보편한 원칙이었죠. 그죠? 자, 서로 다른 의견과 갈등을 극복하기 위한 합리적인 뭐 좋은 말이고, 어, 모든 주체가 어, 다 참여해야 된다. 어떤 주장이라도, 그래서 개인적인 의견이라든지 희망사항도 표현할 수 있고 그 말이 오류 가능한 주장이라도 표현을 할 수 있다 라는 거. 자, 공론장에서는 타인의 주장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제한해야 된다? 아니죠. 이 사람 프랑크푸르트 학파 이래로 굉장히 비판 강조하는 학파를 계승한 사람이야. 자유롭게 비판할 수 있어야 되고 입 다물고 침묵을 강조해서는 안 된다 라는 거. 자, 이성적인 논의 능력을, 이게 뭡니까? 의사소통적인 합리성이죠. 담론에 참여할 수 있다. 자, 어, 개인적인 욕구를 표현할 수 있다. 이런 게 여러분들 잘 돼야 되는 거죠. 왠지 개인적인 욕구, 공적인 일에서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잖아. 근데 허용한다고. 자, 오류, 그렇죠. 오류 가능성을 전제하고 토론에 임해야 되는 거죠. 내 의견만 고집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담론을 통해서 주관적인 견해를 극복하고 합리적으로 합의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답이 어, 이 번이 아니라 어, 일 번이죠. 일 번. 그죠? 근데 여러분들 잘 봐. 담론을 통해서 주관적인 견해를 극복하라는 건 맞는 말이야. 근데 어, 주관적인 견해를 배제시킨 이후에 어, 공론장에 참여해야 된다라는 거, 이거 틀렸다라는 거 여러분들 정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관적 견해를 토론을 통해서 극복하라는 건 맞는 건데 아예 그런 얘기 하지도 말라는 건 아니잖아. 그지? 어, 일단은 공론장을 통해서 토론해. 그리고 해서 그게 잘못됐다라는 거 혹은 옳다라는 걸 뭐 토론을 통해서 우리가 합의하라는 거지. 그지? 아예 배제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정리가 돼야 된다. 자, 작년 삼월이네. 아, 올해 삼월 이내. 자, 언어 능력과 행위 능력을 지닌 모든 주체는 담론에 참여할 수 있다. 어떤 주장도 문제시할 수 있고 어, 자신의 희망과 욕구를 표현할 수 있다. 자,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담론 과정에서 외부나 내부의 그런 강제에 대해서 방해받아서는 안 되겠죠. 자, 이런 상황이었네. 고민하고 있지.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그죠? 일 번이죠. 그죠? 어, 학생들의 개인적인 바람이나 욕구 고려해야 되는 거죠. 회의가 길어질수록 결론은 불확실해진다? 아니지. 만장일치 이끌어내려면, 그지? 회의 시간이 길어지는 건, 그죠? 어쩔 수 없는 거죠. 당연한 거죠. 자, 소수보다 다수 의견이 아니라 뭐지? 그렇지. 만장일치해야 된다라는 거. 그지? 다양, 자, 여러분들 이게 어렵다. 어, 오 번. 다양한 입장을 균등하게 반영한 주장만을 받아들이세요. 이거 O일까 X일까? 이거 X야. 자, 왠지 좋은 말 같지? 균등하게. 이거는 뭐야? 균등하게 반영하라는 거는 똑같이 반영하라는 거야. 어. 토론하지 말고, 야, 토론하지 말고 우리 다 모든 여기서 나온 의견 다 우리 통과시켜. 이거 아니잖아, 그지? 어. 똑같이 우리가 다 여기서 나온 의견들 다 이거 열 가지면 열 가지 다 수용해. 이거 아니잖아, 그지? 이게 다 똑같이 다 받아들이라는 게 균등하게 반영돼, 반영된 주장만을 받아들이라는 뜻이거든. 어, 그러니까 그렇지. 당연히 토론 과정에서 특정한 의견이 어, 관철될 수도 있고 한 가지 의견만 관철될 수가 있으니까 어, 다양한 입장 균등하게 반영한 주장만을 받아들이라는 거는 틀렸죠.
자, 사 번 사월이었네. 올해 사월이었네요. 어, 현대 민주주의 위기의 본질은 시민의 의사가 반영되지 못한다. 그렇지. 이러한 대의민주주의의 한계를 어, 극복하기 위해서, 보완하기 위해서 얘기한 것이 이런 어, 민주주의 자체가 시민들의 의견을 어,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소통의 상황을 우리가 반영한 그런 내용을 정책으로 반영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의사소통 과정을 중요하게 여기는 어, 민주주의 형태를 심의민주주의 혹은 숙의 민주주의라고 하는 거죠. 이게 어, 심사숙고하다라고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심도 있게 숙고하다, 그러니까 심의하다, 그러니까 어, 심도 있게 토의하는 과정을 중요하게 여기는 민주주의 형태를 심의민주주의 혹은 숙의민주주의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강조를 하는 거죠. 어, 합리적인 의사소통 과정을 중요하게 여기는 민주주의 형태를 심의민주주의 혹은 숙의민주주의라고 한다. 어, 하버마스. 자, 상대방을 기반하려고 하는 말을 하지만 속이려고 하는 거죠. 그지? 어떤 말? 그치? 뭐 진실성과 관련된 내용이죠. 어, 어떠한 개인적인 욕구와 희망사항도 표현하지 말아야 된다. 왠지 이거를 여러분 따라야 되는 거지. 그치? 할 수 있다라고 봤죠? 어, 정당한 규범에 근거해 제시해야 된다. 의견을 얘기해야 된다. 그치? 이런 것들 담론윤리라고 하는 거죠. 자, 자유롭게 비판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기역, 디귿, 리을 답은 오 번이겠죠. 자, 작년 수능이었어요, 여러분들. 의사소통적인 합리성, 상호 간의 논증적인, 그죠? 논리적인 어, 토론, 대화를 통해 가지고 보편적인 합의에 이끄는 그런 능력을 의사소통적인 합리성이다. 어, 요런 공론장에서 주관적인 견해를 극복하고 공동의 신념을 통해 가지고 상호, 자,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어, 상호 주관성. 이게 뭐죠? 그렇지. 거기에 참여한 사람들의 공통된 의견이죠. 공통된 의견. 그죠? 이게 뭘로 받아들여? 그렇지. 합의돼 만장일치로 받아들인 공통된 의견을 우리는 뭐로 삼을 수 있다? 그렇지. 보편적인 규범으로 삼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죠? 자, 일 번. 다양하죠. 아, 모든 사람, 말할 수 있는 사람 다 참여할 수 있는 거죠. 전문가 아니고, 어, 자신의 개인적인 선호나 욕구를 발언해야 할 수 있다라고 보죠. 그죠? 어, 다른 사람 주장에 이의를 제기해서는 안 된다. 그렇지. 비판을 강조하는 사람이다 라는 거.
어, 담론의 결과, 그런 준수로 인해 가지고 생겨나는 부작용까지도 수용해야 된다. 왜? 수용 가능한 부작용만이, 아, 어, 부작용, 어, 그런 규범 준수로 인해 가지고 생겨날 수 있는 부작용 결과를 충분히 고려하고 수용 가능한 정도여야지 보편적인 규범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어, 결과, 그런 담론의 결과로 인해 가지고 생겨나는 그런 부작용을 수용하고 의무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 그지? 이게 뭐였죠? 보편화 원칙이었지. 담론 참여자는 이해관계 조정 수단으로만 담론, 아, 다양하게, 다양하게 주자, 다양한 주장을 할 수 있다라고 그죠? 그죠? 주제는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거. 그러면 답은 사 번이었네요. 자, 하버마스가 만약에 또 나온다면 다른 사상가들과 비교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선생님 계속 얘기를 했는데 가보자. 그죠? 어, 요게 누굽니까? 그렇지, 칸트지. 그죠? 어, 어떤 규범이 어, 합의할 수, 타당성을 확보하려면은 두 가지 지켜야 되죠. 그죠? 어, 만장일치해야 되고 결과를 고려해야 된다. 하버마스죠. 그 다음에 병, 공동체의 행복 나왔네. 누구죠? 벤담이죠. 자, 공리주의. 자, 셋을 비교한 내용이 여기 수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하버마스가 또 나온다면 작년보다는 어렵게 나올 것이고, 그러면 다른 사상가와 비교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실천이성을 지닌 자, 실천이성이 뭐죠? 도덕법칙을 인식하는 능력, 그리고 도덕법칙을 실천할 수, 실천하는 것을 명령하는 이성을 실천이성이라고 하죠. 그죠? 자연적인 경향성에서 비롯된 행위를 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그죠? 하지 않는 것은 아니잖아. 그지? 실천이성, 인간은 자연적 경향성에서 벗어난 행위를 할 수는 있지만 그런 경향성에 있는 비롯된 행동을, 어, 욕망에서 비롯된 행동을 하지 않는 건 아니잖아. 그지? 자, 하버마스 보편적인 규범은 합의 당사자들의 선을 반영한, 그치? 상호 주관성이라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단어다. 어? 여러분들 상호 주관성이라는 단어 꼭 기억을 하세요. 이제 보편적인 규범은 담론을 통해서 사람들이 상호 주관성을 확인하게 되고 그런 공통된 의견을 보편적인 규범으로 도출할 수 있다라는 거. 자, 병은 갑을과 달리 보편 도덕 규범의 도출로 인한 행위 결과를 고려해야 된다. 아니죠. 결과 고려하는 사람 또 있잖아. 누구? 그치? 하버마스는 결과 고려하잖아. 그치? 둘이 공리주의와 그 다음에 하버마스 공통점이 결과를 고려한다라는 거, 여러분 거 정리가 돼야 되겠죠. 그죠?
자, 갑을 병과 달리 객관적인 원리 아니지. 객관적인 원리 존재한다라는 건 셋의 공통점이잖아. 그지? 어, 공리주의는 최다체행. 그지? 하버마스도 모든 사람이 합의를 통해 가지고 보편 타당한 규범을 도출할 수 있다라고 하고, 그지? 칸트 뭐 당연하죠. 정언명령. 자, 오 번. 을병은 갑과 달리 사회 전체의 유용성을 극대화하는 규범만을 따라야 된다? 아니죠. 을 빼고 병만 그렇지. 병만. 오케이? 되죠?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어, 선생님은 사실 요렇게 요거를 빼놓고 뒤에 내용 먼저 봅니다, 여러분들. 어, 요 내용 먼저 본 다음에 어, 어, 얘는 아니야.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그지? 이거를 갑과 병, 을과 병, 달과 달리 이렇게 하지 말고 일단은 요거를 보고 세 입장을 비교를 한 다음에 어, 결과를 고려해야 된다. 어, 칸트 아니고 얘, 얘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거를 먼저 보기보다는, 그지? 요거 뒤에 거를 내용을 먼저 보고 요거를 어, 선지를 정확하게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선생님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에서 마치는 게 아니라 칠 번이 있었네. 그치? 자, 어, 생활세계라는 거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사람들의 일상적인 삶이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 그 다음에 의사소통적인 합리성을 강조하는 상황, 세계, 생활세계라는 거 강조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런 개념 이해하라고 선생님이 따온 거예요. 자, 전문 지식이 없는 시민들의 발언을 제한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죠? 좋은 말이죠. 어, 좋은 말. 반론은 어떤 의견이든 비판을 강조했다라는 거 맞죠? 결과 고려해야 된다라는 것도 중요한 특징이죠. 그죠? 자신의 선호 욕구에 대한 발언 할 수 있죠. 그죠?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요런 생활세계라는 단어 여러분들 기억을 조금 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하버마스와 관련된 내용 좀 많이 했었는데 아, 요 내용 한번 좀 기억을 해서 여러분들 잘 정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